십계명의 세 번째 계명을 아시지요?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부른다는 것은 가볍게 아무런 의미 없이 함부로 부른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래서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보고 있는 서원 혹은 맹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사람들을 향해 서원하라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이유에서건 서원한 것에 대해서 지키지 않을 경우에 그것은 반드시 죄가 될 것임을 경고하고 계십니다. 서원은 어제도 살펴보았지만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약속입니다. 사람이 어떤 말이든지 하나님께 드리겠다라고 말을 내뱉는 순간 그것은 하나님의 소유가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함부로 말을 내뱉어서는 안 됩니다. 서원할 때 매우 신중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것으로는 사람이나 가축이나 또한 집이나 땅 이렇게 포함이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무언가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는 순간 그것은 이미 하나님의 것이 됩니다. 그렇다라고 해서 다시 찾아오지 못할 것은 없습니다. 단 비용이 듭니다. 그 값을 지불해야 하고 그 값에 이십 퍼센트를 더 지불해야만 찾을 수 있다는 그런 성격이 있습니다. 따라서 서원할 때는 지나친 자기 열정을 조심해야 합니다. 보통은 서원할 때 이 일이 잘 되면 내가 이것을 드리겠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합니다. 사무엘의 경우처럼 아들을 주시면 내가 이 아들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간절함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말하는 순간 아주 값비싼 선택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하지만 서원할 수 없는 것들도 존재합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말하고 있는데요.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 가축 중에 처음 난 것, 사람을 포함해서 가축 중에 처음 난 것은 당연히 하나님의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하나님 앞에 서원하여 드릴 수는 없습니다. 제물로 드리는 가축뿐만 아니라 이십칠 절에 보게 되면 부정한 동물이 나오는데 이 부정한 동물은 가축으로 드릴 수 없는 것, 예를 들어서 낙타나 나귀와 같은 이런 동물들을 가리킵니다. 이런 동물들 역시도 처음 것은 마땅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래서 이 처음 난 것은 팔아서 하나님 앞에 소유로 드리든지 드리지 않으려거든 그 값과 또한 그 값의 이십 퍼센트를 더하여 하나님께 드려야만 면제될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는 것, 서원할 수 없는 것으로 소산의 십분의 일, 십일조라고 하죠. 그리고 처절매와 같은 것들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없습니다.
마땅히 하나님의 것이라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 십일조 당연히 하나님의 것입니다. 소나 양의 경우도 마찬가지인데 열 마리가 지나갈 때마다 그 중에 한 마리는 그것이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상관하지 않고 당연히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경우에도 역시 십일조를 드리지 아니하려면 그 값과 그 값에 이십 퍼센트를 더하여 하나님 앞에 드릴 때만 그것은 자신의 소유로 삼을 수 있음을 말씀합니다. 십일조나 처음 난 것을 왜 하나님의 것이라 하느냐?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주셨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그 하나님께 모든 받은 것 중에 극히 일부를 드리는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열 개 중에 한 개를 되돌려 드리는 것이지요. 그런데 이것마저도 아까워한다. 그렇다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을 준비가 전혀 되어 있지 않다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십일조가 현실적으로는 제사장과 레위인들을 향한 양식이 됩니다. 하지만 영적인 의미에서 이 십일조는 삶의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인정하느냐 마느냐의 표현입니다. 내 재산, 내 돈, 내 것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따지는 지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처음 난 것이나 소산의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린다. 이것은 삶 속에서 거룩함으로 살아간다라는 또 다른 의미가 됩니다. 서원한 것 중에서 대부분은 물을 수 있지만 물을 수 없는 것에 대해서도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여호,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진 모든 것은 사람이든지 가축이든지 기업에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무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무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온전히 바쳐진 그 무엇은 온전히 하나님께만 소속이 됩니다. 보통 전쟁 중에 이런 일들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여리고성이 바로 이 경우에 해당이 됩니다. 가나안 땅의 첫 열매가 여리고성이기에 여리고는 온전히 하나님의 것이라 하였습니다. 그 중에 무언가를 취하면 그 취한 사람도 함께 하나님께 바쳐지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을 건데요. 아간이 그 일부를 취했다가 함께 멸망하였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진 사람은 어떤 방법으로도 물을 수 없기에 반드시 죽음으로써만 그 대가를 치를 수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것을 함부로 손대면 안 된다는 무서운 경고입니다.
하나님은 마지막 삼십사 절에서 이 모든 레위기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지요. 이것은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이 모든 레위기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해서 직접 주신 명령이므로 바로 지켜야 할 것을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는 그 주제 아래에서 이 말씀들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속량하시고 그들에게 노예가 아닌 자유인, 자유인을 떠나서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는 놀라운 것들을 다 주셨으므로 나와 같이 이렇게 살아가자라는 명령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이 말씀은 시간이 지나더라도 그 말씀 속에 담긴 정신만큼은 반드시 지켜야 될 의무가 오늘 우리에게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 레위기를 마무리하면서 하나님 왜 하필이면 서원에 관련된 말씀을 하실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서원은 말 그대로 내가 하나님 앞에 자발적으로 드리겠습니다 라는 헌신의 표현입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께 자발적으로 드리기 전에 먼저 생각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마땅히 드려야 될 의무가 우리에게 존재한다라는 것이죠. 자발적으로 드릴 수 있지만 그 이전에 먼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것을 드리고 있는지를 살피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예배, 곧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물과 같은 것입니다. 내가 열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섬길 때 예배를 제대로 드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그저 내어 드리는 것만을 반복한다면 온전한 신앙인이 될 수 없는 거죠. 온전한 거룩함을 위해서라면 마땅히 드릴 것은 드리고 그 다음 자신이 드릴 수 있는 것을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합니다. 집이나 가축이나 땅이나 이런 어떤 재산의 일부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습니까? 하루 벌어 하루 먹는 사람은 이런 소원을 할 수 없습니다. 삶의 여유가 있는 그런 재력이 있는 사람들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레위기를 마무리하면서 이런 사람들 향해서 서원을 조심하라 라고 말하는 것은 너희가 가진 그 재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사용하고 바르게 사용하라 라는 의미도 담고 있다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재물로 하나님 앞에 많이 드리는 척하여 사람들에게 인기를 얻거나 인지도를 높이려 하는 것은 잘못된 모습일 수 있습니다. 헌신된 모습을 통해 하나님 앞에 나는 이 정도 드립니다 라는 모습을 통해 자기의 믿음을 포장해서도 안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재물을 바르게 온전히 사용함을 통하여 거룩함을 유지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올바른 백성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드림이 마땅합니다. 레위기를 마무리하면서 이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이런 생각이 없으면 결코 거룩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의 생명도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모든 가족과 또한 재산도 하나님의 것이라는 생각이 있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받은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지는 않습니다. 그 중에 일부만을, 지극히 일부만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일부를 받으시면서도 마치 다 받으신 것처럼 매우 기뻐하심을 또한 분명히 바라보아야 합니다. 거룩함이란 내가 가진 것의 일부를 전체를 드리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고, 이 모든 상황을 통해 하나님이 언제나 나의 주인입니다를 고백하는 것입니다. 마땅히 드려야 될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또한 자발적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겠다라는 그 서원물을 드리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또한 당연히 하나님의 것이라 말씀하시는 것을 당연히 하나님 앞에 드리는 행위들을 통하여 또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 이것이 거룩한 우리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신 하나님, 주인 되신 하나님을 인정하시면서 하나님과 더불어 거룩하게 삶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